셋, 할렐루야! 오늘도 마음을 다해서 우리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은혜 속으로 들어갈 준비 됐나요?
네!
자, 이제 찬양소로 돌아올게요. 하나, 둘, 셋, 출발!
Let's go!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랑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랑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예수님의 사랑 속에 퐁당퐁당 퐁당 빠져요. 예수님의 기쁨 속에 퐁당퐁당 빠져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사랑둥이. 나는 나는 예수님의 기쁨둥이. 예수님의 사랑 속에 퐁당퐁당 퐁당 빠져요. 예수님의 기쁨 속에 퐁당퐁당 빠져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사랑둥이. 나는 나는 예수님의 기쁨둥이. 나는 나는 예수님의 사랑둥이. 나는 나는 예수님의 기쁨둥이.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이사야 이십팔 장 오 절 말씀. 그날이 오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아름다운 왕관이 되시며 주의 살아남은 백성에게 화려한 화관이 되실 것이다. 아멘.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오늘 간사님이 어, 준비한 게 있는데 잠시만요.
짜잔! 어? 이게 뭐죠? 맞아요. 왕관이에요. 오늘 하나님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왕관, 면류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시거든요. 북이스라엘은 기름지고 좋은 땅이 넓게 펼쳐져 있어서 풍요로운 물질들로 가득했대요. 특히 수도인 사마리아는 기름진 땅이 보이는 높은 언덕에 있어서 마치 왕이 왕관을 쓴 것처럼 영광스러운 면류관처럼 보였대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인 것을 잊고 그들의 마음에 교만함으로 가득 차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술에 취하고 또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행동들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교만한 면류관이 되어 곧 땅에 떨어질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그들 중에 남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기쁨이 되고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백성들을 지도하고 예배의 본보기가 되어야 될 유다의 제사장들과 지도자들 또한 술 취한 모습으로 말씀을 전하는 이사야의 모습을 보고 비웃었어요. 가서 어린아이들이나 가르치라고 막 화도 냈어요. 교만함으로 가득 찬 이 백성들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심판하고 멸망을 시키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에서 남는 자에게 아름다운 면류관 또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럼 어떤 사람이 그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받을 수 있을까요? 교만한 사람들? 아님 겸손한 마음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 어떤 사람들일까? 맞아요. 겸손한 믿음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계속 교만한 마음이라고 했는데 교만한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지 못하는 마음, 그리고 내 마음에 하나님 생각보다 나의 욕심으로 가득 채운 마음, 이런 마음이 교만한 마음이에요. 그렇다면 겸손한 믿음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듣고 내 마음을 세상에 뺏기지 않는 그런 마음이 겸손한 믿음의 마음이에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모든 친구들이 늘 하나님 말씀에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끝까지 들을게요. 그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우리가 마음을 지켜서 우리 하나님께 기쁨의 화관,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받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간사님 따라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소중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해요. 두 손 모아 가슴으로 내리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는 자녀들에게 기쁨이 되어주시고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되어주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의 마음에 나의 욕심을 채우지 않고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그 믿음을 지켜서 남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의 화관, 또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